교복을 입고 아주 멋진 의상을 선보여 주시는데요. 상현 씨 반갑습니다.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. 그리고 그리고 아, 고백 그 최고의 인기남답게 걸어오는데 우수에 차 있죠. 왼쪽이요. 우민 씨 그리고 그리고 이제 짝사랑 첫사랑 하면 떠오를 것 같아요. 신은수 배우 왼쪽 끝쪽부터 봐주세요. 그 시절 우리의 풋풋함과 설렘을 가득 안고 온 신은수 배우입니다. 그리고 천천히 정면. 아, 멋집니다. 공명 씨. 네. 자, 왼쪽 끝쪽부터 정면 봐주시고 워낙 포토타임을 진짜 작품이다 라는 포즈를.